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묵상은 여섯 번째 주간의 둘째 날 묵상입니다. 둘째 날 묵상의 주제는 중요한 것 찾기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냥 막 살지 말고 가장 중요한 게 뭔가, 그게 정말 중요한가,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이런 부분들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훨씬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먼저 그림을 정리하면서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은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시내산에 도착해서 약 1년 동안 머물러 있으면서 세 가지 일을 함. 이렇게 큰 타이틀을 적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이 그림에서 느끼는 제목들을 자유롭게 정해보시면 됩니다. 우리의 삶은 사건들이죠. 이 사건들의 제목을 정해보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아이들은 하루의 일과나 또 공부했던 내용들이나 뭐가 됐든 간에 제목을 정해보고 그 제목을 풀어가 보면 굉장히 재미있는 교육이 됩니다. 자, 저는 이 제목을 시내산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세 가지의 의미를 적어봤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서 애굽으로 보내셨던 산. 또 하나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필요한 것으로 준비시키신 산. 여기서 이제 애굽에선 종살이 했는데 이제부터는 주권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백성이 해야 될 중요한 것이 세 가지가 있었는데, 하나는 법이죠. 법. 애굽에서 노예 생활할 때는 법이 필요 없었지만은 이제는 하나님의 주권을 가진 백성이니까 당연히 나라, 국가의 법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키면 복을 받는 법을 주셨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될 중요한 게 또 뭐겠어요? 하나님과의 항상 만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해서 성막을 만들게 했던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애굽에서 나올 때는 그냥 모세의 인도 따라서 막 나왔지만은 이제는 뭔가 조직이 있어야 되고 체계적인 조직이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싸울 수 있는 외부 조직이 필요했고, 내부 조직으로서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그런 성막을 중심으로 한 조직이 필요했던 거죠. 오늘날 우리 교회도 바로 이런 조직들이 잘 갖춰져 있으면은 원활하게 교회 공동체가 성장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에서 나와서 이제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언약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하나님의 많은 약속들이 주어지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분석입니다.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부분, 숨겨진 것 찾아보기예요. 우선 눈에 보이는 부분은 시내산, 구름, 그리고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주로 나타났던 불, 그 다음에 하늘, 그리고 또 주변에 작은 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백성들이 있고요. 자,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은 이 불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이 계시고요. 또 이 자리에 모여있는 이 많은 백성들의 마음과 상태. 이들은 애굽에서 나오면서도 많이 광야를 거치면서 어려운 일을 겪으면서 때로는 하나님 원망하고 왜 우리를 애굽에서 건져냈냐고 막 그랬죠. 시내산에 도착을 해서 이들은 과연 어떤 마음, 어떤 상태에 있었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고요. 또 이들이 여기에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또 이곳에서 앞으로 진행될 일들, 그리고 결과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들은 무엇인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이제 애굽에서 나와서, 다시 말하면 세상에서 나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도 다 시내산 훈련의 과정으로 가야 하죠. 그곳에 가서 훈련해야 될 게 세 가지입니다. 말씀 훈련, 하나님과의 만남의 기도 훈련, 그 다음에 조직을 통한 봉사 훈련. 그래서 이런 것들이 훈련이 되면 교회 공동체의 회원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서 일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세 번째입니다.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여러분들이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걸 적어보시면 됩니다. 저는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훈련, 이렇게 적어봤어요. 훈련이 없으면은 좋은 일꾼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연단도 필요하지만은 또 교육도 필요하고 또 새로운 삶의 습관도 훈련이 돼야죠. 이런 것들이 하나님 백성들이 해야 될 일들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주의 백성이 되었지만은 우리가 이런 교육과 훈련이 없으면은 여전히 살아가는 삶의 현장은 변화가 되지를 않고 있는 거죠. 자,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훈련. 네 번째입니다. 이거 보시면서 떠오르는 것들이 뭔지 생각해 보시고 적어 보시면 돼요.
예, 성경을 적으셔도 되고 어떤 장소나 사건이나 경험이나 이런 거 적어보시면 됩니다. 이걸 통해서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거예요. 자, 저는 먼저 출애굽기 3장을 적어봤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이죠. 그리고 열왕기상 19장 엘리야가 또 호렙산에 바로 이곳입니다. 물론 모세가 만난 장소는 아니지만 그 호렙산 이 줄기에 또 다른 산 봉우리에 산에 가서 그는 하나님을 또 경험하게 되죠. 또 이곳에서 이제 교육시킨 세 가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법을 주셨고 성막을 만드셨고 조직을 구성하게 하셨죠. 네, 그리고 다큐멘터리를 찍을 때 역시 시내산에, 이 시내산이라고 하는 곳에 한번 올라가 봤던 때가 있었습니다. 제 인생의 여정 속에서도 시내산 훈련의 장소가 있었죠. 물론 이 팔레스틴에 있는, 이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은 아니었지만은, 그러나 내 인생의 여정에서 때로는 내 하나님의 성전이 이 시내산이 되기도 했고, 거기서 이제 주님을 만났고, 또 때로는 이제 어떤 일들 앞에서 하나님을 만나 시내산의 교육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성경을 깊이 연구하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법들을 연구하고, 그래서 이 성경이 때로는 시내산이 되기도 했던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자, 다섯 번째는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이 그림을 가운데 두시고 앞에 그림, 뒤에 그림. 그래서 앞에 그림은 이제 출애굽하는 장면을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자. 그래서 1월 15일 날 출발해서 3월 달에 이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가나안 땅 입성. 이것은 이제 출애굽기 뒷부분을 거치고 그 다음에 레위기 거치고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민수기에서도 10장에 가서야 이들이 출발을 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신명기를 거쳐서 또, 네, 신명기를 거쳐서 마침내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 다음에 거친 곳이 이제 여호수아죠. 그래서 여호수아서 21장에서 비로소 이제 가나안 입성이 이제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그림을 그리면은 가나안 입성, 바로 여호수아서 21장 완성된 그 역사의 내용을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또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지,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될 것인지 오늘도 한 번쯤 또 생각해 보시고 넘어갈 수 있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본문 말씀, 저도 오늘도 또 이렇게 미래에 살고 싶은 내용 또 쭉 적었습니다. 자, 그래서 본문 말씀을 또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목표를 세우면 자꾸 적어야 돼요. 자꾸 적고 자꾸 적을수록 그게 더 확실해지고 또 자꾸 그걸 놓고 기도해야 되고 자꾸 그것 쪽으로 가야 돼요. 내가 동해바다를 가는 게 미래 비전이다 그러면은 자꾸 동쪽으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가야 되는 거거든요. 가지도 않으면서 난 동해바다를 갈 거야, 갈 거야 그러면 평생 가도 동해바다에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미래에 살고 싶은 내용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적어보시고 또 하나라도 그 일을 향해서 발걸음을 옮겨볼 수 있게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물론 가다 보면은 우리가 생각한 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전혀 딴 삶이 펼쳐질 수도 있고 또 내가 계획한 것이 그대로 될 수도 있고, 하지만 이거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니까 만약에 계획한 것이 아닌 딴 길로 인도하시더라도 그거는 내 계획보다 훨씬 더 좋은 삶으로 인도해 가시는 거죠. 인생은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내가 계획을 가지고 그 길로 가려고 할 때 하나님이 더 선한 길로 인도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출애굽기 20장 1절부터 17절 구조는 2, 9, 6 이렇게 정해봤죠. 하나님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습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자, 먼저 어제 또 오늘 감사한 일들 또 쭉 적어보시고 미래에 또 감사하고 싶은 일들, 감사해야 될 일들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중요한 것 찾기입니다. 자, 본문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서 또 내용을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자, 1번 하나님께 대한 계명 4가지와 사람에 대한 계명 6가지는 무엇인가요? 자, 하나님께 대한 계명 4가지. 첫째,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마라. 둘째, 우상 숭배하지 마라. 셋째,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마라. 넷째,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자, 사람에 대한 계명 6가지가 있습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또 거짓 증거하지 말라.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 다음에 할 일이 사람에 대한 사랑이죠. 이게 창세기 1장 27절 28절의 질서예요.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형상대로 만들어졌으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갖고 그 다음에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제 사람과의 관계를 우리가 갖는 거죠. 그래서 이 관계를 잘 가질 때 우리의 삶이 행복하고 성공적인 인생이 됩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은 왜 계명을 주셨을까요? 하나님이 왜 계명을 주셨을까? 자, 우선 본문을 보면은, 계명을 주신 이유가 여기에 나타납니다. 6절에 보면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서 계명을 주신 거죠. 그리고 이 본문을 옆에 참고성경 신명기 10장 13절 또 28장 1절 2절은 신명기 10장 13절을 보면은 너의 행복을 위해서 준 내 계명을 지켜야 한다. 행복을 위해 주신 거죠. 또 신명기 28장 1절 2절에 내 계명을 지키면 뛰어난 민족이 되고 그리고 나가도 들어가도 복을 받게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계명은 우리가 잘 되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죠. 세 번째입니다. 계명을 지킬 때와 지키지 못하고 반대로 행동했을 때 삶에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자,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면 우리가 복을 누리게 되죠. 안정된 삶을 살아요. 이게 창조의 질서니까. 그런데 이거 지키지 않으면은 뭘 지킵니까? 가인의 법을 지키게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으면 가인의 법. 가인의 법은 뭐죠? 인본주의. 세속화된 인본주의 법이에요. 그래서 우상숭배하고 도둑질하고 살인하고 그리고 또 방탕하게 되고 물질주의적이고 막 탐내게 되고 성적 타락하게 되고 소돔 고모라 같은 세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 법을, 이 하나님의 법을, 세상은 결국 두 가지의 법이에요. 하나는 하나님의 법이냐, 하나는 인본주의적인 법이냐. 오늘날도 보면은 하나님의 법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들은 가정생활을 아주 중요하게 여기죠. 부부관계를 중요하게 여기고. 그런데 사람의 법을 자꾸 강조하는 사람들은 동성애를 합법하려고 그러고, 이건 심판받을 법이란 말이죠. 또 음란한 그런 성적 타락의 삶들이 많아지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잘 지켜가는 것이 승리의 비결입니다. 십계명과 예수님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자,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법을 또 주셨죠. 예수님이 주신 법은 뭐예요? 사랑의 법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그러면 우리가 사랑해야 될 대상이 누굴까요? 예수님은 첫째, 하나님을 사랑하고, 둘째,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해라. 그러면 사랑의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게 바로 십계명입니다. 그래서 십계명은 예수님이 오셔서 폐지시킨 법이 아니라 더 강화시켜준 법이죠. 물론 신약시대의 가장 첫 번째로 해야 될 것은 예수를 영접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예수님의 백성으로서의 법을 지키는데 그 기준이 바로 십계명이라는 것, 우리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본문을 볼 때 내 삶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건 뭔가요? 내 인생에서, 오늘의 삶에서, 업무에서 가장 중요한 것, 바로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갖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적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오늘 하루 또 세상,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게 무엇인지, 그게 진짜 중요한 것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질문 만들기입니다. 질문이 없으면은 변화와 발전이 없다. 그래서 질문을 만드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1절로 6절에서 질문 2개 만들기입니다. 자, 첫째, 계명을 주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저는 그렇게 적어봤어요. 2절에 보면은 계명을 주신 하나님이 자기를 소개해요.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낸 네 하나님이니라. 참 좋은 거죠. 너를 종되었던 데서 인도해낸 자가 바로 나다. 너희에게 자유를 준 자가 바로 나다. 그리고 나는 또 너희의 하나님이다. 네.
아, 참 좋은 말씀이에요. 자, 두 번째는 이 1절로 6절 속에 나타나 있는 두 가지의 계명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 자, 두 가지 계명은 무엇인가요? 저는 이거 찾아보면 여기는 이 속에 있는 거니까요. 첫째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마라. 둘째는 우상을 숭배하지 마라. 이런 내용이죠. 자, 오늘 IQ 기도문은 두 번째는 생각법입니다. 네, 그래서 전체 생각법, 새로운 것과 숨겨진 것 찾는 생각법, 유기적 생각법, 다양성 생각법, 본질적 생각법, 능동적 생각법, 영적 생각법, 통합적 생각법, 브레인스토밍. 네. 브레인스토밍은 자유토론인데 이 안에는 어떤 주제를 또 이야기를 해서 그걸 놓고 자유롭게 토론하는 내용입니다. 물론 이 속에도 또 생각하게 하기 위해서 다양한 질문들이 담겨져 있죠. 자, 오늘도 같은 문제를 놓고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결과의 차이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생각법들을 익숙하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과제는 삶에서 중요한 순서들을 한 번씩 쭉 정해 보는 거죠. 삶을 바꾸고 싶으면 중요한 것의 순서를 한번 바꿔보면 삶이 바뀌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침에 묵상을 안 하던 것을 아침 묵상을 시작을 해봐야 되겠다. 순서를 바꿔놓으면 중요한 거를 새로 넣거나 순서를 바꿔놓으면 많은 변화가 만들어지게 되죠. 뭐 아침 기도 혹은 뭐 아침 운동, 운동 안 하던데 운동의 시간을 제일 먼저, 이거 질문 찾아. 그러면은 몸의 변화, 삶의 패턴의 변화가 많이 오는 거죠. 음식물도 마찬가지예요. 뭘부터 먼저 먹을 거냐, 어떻게 먹을 거냐, 이런 중요성을 바꿔놓으면은 삶의 모든 게 대부분 다 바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프던 사람이 삶의 패턴을 바꾸면 건강해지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 거죠. 자, 묵상하기입니다. 묵상하실 때는 지금까지는 우리가 말씀을 분석하고 정리를 했어요. 그럼 이제는 진짜 묵상을 해야 되는 거죠. 자, 눈을 감으시고 본문을 또 쭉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오늘 하루의 일과를 한번 또 쭉 생각을 해 보시고, 예, 그리고 내가 기도하는 소원들, 제목들을 또 떠올려 보시고, 그리고 이제 주님께 묻습니다. 주님, 이럴 때 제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제 기도와 소원을 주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주님, 이 부분에 대해서 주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쭉 기다리다 보면은 떠오르는 영감이 있어요. 말씀이 있습니다. 지혜가 있어요. 이것을 영감이라고 합니다. 우리 이걸 가지고 세상을 살아야 하는 거죠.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묵상으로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영감을 가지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 자녀들, 친척들, 동료들, 믿지 않는 자들 주께 돌아와 구원받게 하시고, 성도들과 자녀들의 직장과 사업장이 복되게 하시며, 새로운 일터를 구하는 자들에게 좋은 일터들이 준비되게 하여 주시고, 치료받는 교우들에게는 치유와 능력의 손길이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나라와 민족이 함께 하시고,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나라를 바르게 이끌어가게 하시고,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저들의 사역과 복음 증거하는 자들의 삶에 은혜 입혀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또 우리에게 주신 EQ의 재능, IQ의 재능 잘 활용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특히 생각하는 방법들을 익숙하게 훈련해서 좋은 생각, 긍정적 생각, 풍성한 창조적 생각들을 가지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